사십오만 톤이 적정이다라는 거기부터 일본은 결국 일 인당 소비량이 육 킬로그램까지 갔거든요. 우리가 이 도정에서의 공식 용역과 공론화를 절차, 절차를 거쳐서 오십오만 톤이 현재의 적정 양이라는 도의 공식 견해가 아직 변경된 바가 없습니다.
이 사건 문제, 이, 이 혁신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앞으로 뭐 생각이 어떻게 계실지 아니면 본인들의.
예, 기존의 계획들을 같이 발표를 하다 보면 섞여서 불필요한 논란들을 일으킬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희들이 상당히 고심해서 이 내용을 집중시켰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있습니다만은 산지 수급 조절과 하셨는데 우리가 세부 계획을 마련할 때 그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제주 감귤이 치열한 경쟁에서 생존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짜야 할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선자구노력, 후 지원이라는 원칙에 입각해서 감귤 농가의 의식 전환을 이끌어내고 양 위주의 생산 출하에서 과감히 탈피하여 고품질로 승부하는 감귤 생산과 유통구조의 대혁신의 기틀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하여 고품질 감귤 안정 생산을 위한 구조혁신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해서 고품질 안정 생산, 수급 조절 및 소득 향상, 과학적 통계 시스템 구축 및 가격 산지 주도 등 삼 개 분야 여덟 개의 주요 핵심 과제에 집중 투자하고 이를 강도 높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째, 감귤의 당도를 높이는 고품질 생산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표준 과원의 조성을 의무화하고 불량 감귤원 정비명령제 도입, 성목 이십 사업의 확대, 품종 갱신, 수령 오십 년 이상 감귤원의 재입식, 부적지 감귤원의 폐원, 작목 작형의 전환 등 고품질 생산 기반을 구축해서 단위 면적당 생산량과 생산비를 줄이고 고품질로 제값을 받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둘째, 비상품 감귤은 산지에서부터 퇴출되도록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비상품 감귤 처리에 매년 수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였지만 효과가 미흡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올해부터는 가공용 감귤 수매 시에 킬로그램당 오십 원 보전하던 제도를 없애고 그 재원을 고품질 감귤 생산에 투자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상품 감귤을 전량 수매하던 관행을 개선해서 상, 상품 규격에서 발생하는 중결점과만 가공용으로 수매하도록 가공용 감귤 규격을 재설정하겠습니다. 이러한 조치에 따른 농가의 불만과 고통이 예상이 되고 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뼈를 깎는 심정으로 비상품 감귤을 퇴출시키지 않고는 제주 감귤을 지켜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제주도정은 이를 최우선 과제로 추진해 나갈 것이며, 따라서 이 기회에 농가 스스로가 비상품 감귤을 감귤원 내에 버리는 실천운동과 시장 격리를 위한 자구 노력을 다 해줄 것을 간곡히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셋째, 과학적 감귤 통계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생산량 관측 조사 등 종전에 부정확한 통계의 한계를 극복하고 과학적 관리의 근거 및 행정 신뢰도의 향상을 위해서 초분광 영상 활용 감귤 관측 시스템을 구축해서 정확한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감귤원의 실태조사 그리고 신규 과원에 관한 통제 관리 등에 적극 활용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감귤 거래소를 시범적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중앙부처와 협력해서 타당성 연구, 연구 용역 중에 있는 감귤 거래소 시범 사업을 만감류를 중심으로 적극 검토해서, 검토해서 산지 주도의 수급 조정 및 가격 결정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감귤원 폐원지 활용 방안을 다각도로 모색하겠습니다. 과거 감귤원 폐원으로 상당한 효과를 거둔 것도 사실이었지만 십여 년이 지나면서 감귤나무의 재식재, 그리고 월동채소의 재배 면적의 증가 등으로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서 작부체계 개선은 물론 농지 기능 관리 강화 원칙의 범위 내에서 폐원지에 태양광 발전 시범사업, 시범사업 등을 검토하고 대체작물 개발 등 다양한 방안을 꾸준히 연구해서 감귤원 폐원에 따른 대체 소득 마련 방안을 다각도로 강도 있게 수립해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감귤 산업 선도 전업농가를 적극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앞으로 십 년간 감귤 산업 선도 전업농가 삼천 명 이상을 육성해서 배움이 필요한 감귤 농가들에게 우수 사례를 파급하고 상생과 동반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비상품 감귤의 유통 근절을 위해서 감귤 생산 실명제, 새로운 감귤 상품 규격 오 단계 제도 등을 빠르게 정착시켜 나가는 한편 장차 당도를 기준으로 생산 유통되는 바람직한 체계의 전면적 전환을 앞당기기 위해서 유통시설과 품질관리를 가속화해 나가겠습니다.